아이고 이쁘다.
아기가 아기를 귀여워하네. 아기. 기원이도 아기. 동생 귀여워? <laughs> 기현이도 형이 좋은가 봐. 웃네. 어? 기현이도 형이 좋은가 봐. 좋다고 웃네. <laughs> 머리 쓰담쓰담 해줬어, 기원이가? 아이고, 귀여워. <laughs> 기원이가 기현이 머리 이렇게 쓰담쓰담 해줬어? 어, 비행기가 됐네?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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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뭐 쪽쪽이 한번 씻어가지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귀여웠나 봐, 그지? 기원아, 동생 귀여워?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있어.
이쁘다.
아이고, 기특해.
안아주려고. 응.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응, 아기.
아기.
응, 아기. 지 눈에도 귀여운가 봐.
그니까.
형아 그래, 형아.
기원아, 여기가 시장이라는 데야, 시장. 오, 형이 지금 직접 놓고 있네.
자, 다시 잡아.
네.
야야야, 야, 요거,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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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오,
오, 걸려, 걸려. 야, 잡아봐.
기훈이가 잡아.
야, 잡으려고 하니까. 빨리 이거 잡아. 내가 잡아봐. 우와, 할아버지가 공격하려고 그래. 살아있는 똥.
기훈아, 안 무서워?
번쩍 들어봐. 그거 들어서 엄마 사진 찍었는데.
우와, 멋있다. 이건 솜사탕이다, 기훈아. 저쪽에 있는 것 같아, 저쪽에. 저쪽으로 가야지 풍선 있어. 한번 가보자.
기훈이도.
아니, 어차피 여기 다 끝나는 분위기라서.
왜 이렇게 귀여워?
그니까 기훈이 칼 엄청 멋지다.
아이고, 어머니 죄송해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세요.
가버렸어. 못 봤네.
이건 칼.
와, 멋지다, 칼. 방패도 만들어주신대.
이게, 근데 이게,
잠깐만. 얘가 먼저야. 거기 서 있어.
왜 이게 도넛같이 생겼어?
맞아, 도너츠 같이 생겼지.
도너츠 같아?
네.
그 던킨 도너츠에 땡글땡글한 거 있지?
네.
어떻게 그 생각을 했니? 나는 한 번도 만들면서 그 생각 못 했는데.
<laughs> 저건 방패야, 기훈아.
방패.
와, 멋지다.
그 다음에 너는 뭐?
아, 이거 칼 하나 더 만들어주신다고.
아,
이게 무슨 방패야?
방패.
누가 막는 거야?
연인이 뭘 궁금하고 싶으니?
여기로 이렇게 탁 막는 거래.
근데 방패가 더 복잡한 것도 있는데 그건 아줌마가 못 만들어줘.
몰라?
<laughs>
원이도 칼 하나 만들어 달랄까?
그래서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래도 괜찮지?
네.
멋지다, 기훈아.
이거 칼 꽂는데 전 생겼네.
저거는 원희 거.
어휴, 그거죠.
저거는 이규형. 그럼 이거 먹는 거야?
어, 먹는 거야.
그럼 스티커는?
스티커는 먹을 순 없어.
또 먹고 싶다며.
아, 내가 그랬구나. 아, 이거 누가 먹는 거야?
씨, 하네 또 금방.
응?
아빠,
걔 딱딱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안 딱딱해, 그거. 그게 딱딱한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아빠 이거 누가 먹을 거야?
기운이 같이. 할머니, 할아버지랑 기운이랑.
나 못 먹어.
먹을 수 있어, 이거.
나 싫어.
왜 너가 저게 먹고 싶다 그랬잖아, 이기훈.
아, 그래?
아니, 근데 왜냐면 내가 말한 거는 꽃게미 참기름을 뿌린 볶음밥을 먹고 싶다는 건 꽃게 말고 다른 양채 그런 거 들어가는
아, 저거 완전 맛있는 거야. 와.
진짜 멋진걸요? 쌍칼이네요, 쌍칼.
엄마, 이쪽 버튼 눌러봐.
탈깍.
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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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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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파!
아이고, 무섭다, 진짜.
내일 이건 8시 50분까지 보여오시면 됩니다.
아, 이거 공연이군요.
아침 8시 50분, 30, 숫자는 30분, 20분이나 30분이나 20분까지 오시. 아빠!
아, 네, 30분까지 갈게요.
아, 이쪽에 오셔. 와야지.
왜냐면 지금 공연을 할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멋진 공연 기대합니다. 어? 이기훈 나타났다. 짠!
BGM 좀 깔아줘야겠는데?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 두두둥 뚱뚱뚱뚱뚱 두두둥 뚱 두둥 뚱 뚱 두두둥 뚱 두둥 뚱 뚱 두둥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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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뚱뚱 두둔 뚱 뚱 두두둥 뚱 두둔 뚱 뚱 두두붐 붐 부부부붐 붐 부부부붐 부부부붐 붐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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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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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 멋진데 공연이? 너 전통무예 하는 사람인 것 같아 그때 광화문에서.
그러네, 진짜.
칼, 쌍칼로 들고 있는 사람 있었잖아 기훈아 그때.
야!
멋진데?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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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
뚜두둥 둥 두두둥 두둥 둥 두두둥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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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둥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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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야! 파! 파!
멋있지? 형 엄청 멋있다. 헬멧을 쓴 전통무예 하는 사람인 것 같아.
파다!
이야! 자! 빰! 회오리! 회오리 쌍칼이다. 우와!
야!
파도!
와, 짝짝짝짝.
다음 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에 박수 또 인사 한번 해요.
또 있어요.
멋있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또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뚠뚠 뚜두두 뚠뚠 뚜두 뚠뚠 뚜두두. 으자! 으자!
아, 진짜 엄청 멋있다.
왜냐면 수학은 빨리 쓰는 사람이 좋거든.
헉! 누가 더 빨리 쓰는지 시합하기 땅.
자, 34 다음에는 4 다음에는 30. 오, 벌써 5 썼어? 35 이제 쓰고 있는데?
냈었는데?
그 다음에는 36 다음에 30, 우리 36 다음에 뭘지 아빠 쓸 거야. 30. 이번에 아빠의 승리!
냈었는데!
이번에 아쉬운데? 그 다음 거는 그럼 뭐야? 30. 아빠 한 번 이겨야 되는데. 아. 오! 그 다음에는? 아빠 그 다음에 이길 수 있어. 왜냐면 아빠도 많이 써본 거거든. 어, 야!
나 사실 벌써 썼는데.
어, 아빠가 기원이 잡으러 왔어.
자동차.
기원아, 아빠 안아줘.
한 개 가져가야지 기운아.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가자, 가자, 이제.
한 개 가져가.
안녕.
그 선물 있어?
자자자.
한 개 치고.
이제 들어가자.
봐봐요.
오늘.
Tennis.
아이, 머리가 부딪혔잖아.
I enjoy playing basketball.
계속 왜
어, 아야야. 기원이 아야 아파.
머리가 부딪혔잖아.
머리 부딪히는 거 안 되는데.
그니까. 아니야, 그만.
웃으면 안 돼, 그래서.
그니까. 그만.
안 돼! 머리 꽝! 안 돼!
기원아, 아야야 하는 거 아니야. 안 돼, 아파. 아이고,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아야, 아픈 건데 왜 서러워? 안 울어도 돼, 그만. 아이고, 서러워. 괜찮아? 그 머리 꽝 안 하면 돼. 괜찮아?
바바.
어디 뭐가 있어? 버스? 버스 있었어? 버스!
바바.
맞아, 버스! 기원이가 좋아하는 버스! 택시도 간다, 택시! 택시!
어디?
저기, 요 이제 나오지, 저기. 택시!
미국 자동차 어디 있는데?
미국 자동차 한번 찾아보자.
빨리 찾아야겠다.
알겠다. 왜 너 미국 자동차 보고 싶어? 미국 자동차 찾아주세요, 아버님.
네.
아이고.
어? 기훈이랑 기훈이 신발이 똑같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가자. 출발. 괜찮아. 넘어질 수도 있지.
맛있어.
맛있어?
<laughs>
<laughs> 아뜨. 형님이 시켜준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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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요?
기원이가 다 씻었는데 얼굴을 비볐어. 먹어, 기원이. 얼굴 다시 씻겨줄게.
나는?
기훈이는 입만 좀 씻으면 될 것 같아.
네.
왜 못해? 내가 밀게.
이거 고꾸로꾸 기계 액션! 액션! 엄마 여기입니다. 엄마 역. 엄마 형이 볼 수 있고 아빠 형이 애기.
왜? 그냥 입고 들어가야 되겠다 너.
걔는 뭐야? 아니, 왜 이기훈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참, 자는 척까지 하고 있네. 어? 형아는 저 안에 들어가 자는 척까지 하고 있어?
좋다.
아이고, 동생이랑 형이랑 그 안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참네.
엄마 나 뭐하게 이 안에서.
그 안에서 발을 쭉 뻗고 쉬고 있네.
멜롱.
뭐라고 메롱을 한다고? <laughs>
메롱. 남.
아이고, 참나.
메롱. 남. 메롱. <laughs> 메롱. 엄마 머리 이제 이빨 다 났는데?
맞아, 이빨 다 났지?
남, 남, 남.
응. 기원이 이빨 많이 났어. 아, 해봐, 기원아.
아!
이빨 자랑하고 있어? 맞아, 이빨 많이 났어.
이빨 내 자랑해. 엄마 봐봐.
응?
메롱.
엄마한테 던지면 안 되지.
네. 엄마.
괜찮아. 근데 엄마한테 던지고 이러면 안 돼요.
엄마 내 재밌는 거 보여줄까?
어. 아이고, 아이고.
안겨.
머리 안 부딪히게 조심해.
기훈아, 형아 오래. 형아가 자기 잡으면 좋겠대.
어디 잡아야? 어디 잡아야? 어디 잡아야? 어디 잡아야? 어디 잡아야? 어디 잡아야?
어. 기훈아, 왜 뱀은 목에다 두른 거야?
왜?
아빠가.
어?
왜 뱀이 좋아서 그렇지.
뱀이 좋아서? 너 구몬 매일같이 열심히 해서 뱀 선물 하나 받았지?
응.
대단해, 이기훈.
근데 그 계산대 바로 앞인데 기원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지금 못 꺼내고 있어.
어서 출발해야죠. 이러다가 할머니 또 가시거나 또 빨리 출발해야 돼.
기원이가
기훈아, 너 뱀이 참 길다.
어, 기훈이는 어때?
왜?
괜찮아?
어, 뱀이 아주 길고 아주 무서워 보이는데? 무시무시해 보이는데?
왜?
어, 무시무시한 크기에 무시무시한 길이에 너의 목을 감싸고 있네?
근데 나 안 문다?
왜 너가 주인이어서? <laughs> 원희도 저기 앉아.
기현이.
형 마사지.
원희가 또 해달래.
원아 형이 등에
원희가 자기 등에 좀 해달래, 기훈아.
떨린다.
원희 좀 해줘.
아, 시원하다. 아니 나.
원희 해달라고 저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따뜻하다, 따뜻하다. 등에 가서 멈추세요, 가만히.
<laughs> 기원아, 그게 재밌어?
이 똥 쌌어.
똥 쌌어? 똥 냄새나?
똥 냄새.
또 해달래, 기훈아.
아니, 똥 냄새 나서.
아, 조금만 더 해줘. 엄마 갈아줄 테니까.
아니, 똥 냄새 나가지고 나 똥 냄새 너무 지독해서.
아, 똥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못하겠어?
응. 이거 아이파크 사진이라는 거야.
그런 거야?
이 아이파크 사진에는
기원이 화났어?
왜?
형아가 등에 안 해줘 똥 냄새 난다 그래서 화난 것 같은데?
엄마, 나는 이 엑스레이 카메라로 모든 걸 자판하고 있어. 빅뱅!
그 TV 큰일 나. 깨져.
시원하다. 불빛 나와. 무지개 나와. 엄마 봐봐.
무지개가 나오네?
이거 형님 뱀이. 벤치. 아이고, 김흉내 너무 좀 일어나서 해줘.
엄마가 그것 좀 마사지 좀 해줘.
아이고, 나 너무 해서 힘들어요. 와, 나 이런 거 시키면 어떡해. 뭐나, 엄마가 빨리 해. 아이고, 형이 힘들다니까. 이제 오늘 쳤어요. 아, 신동 유명데.
어, TV에다가 하면은
아비야, 바비야, 바비.
깨질 수 있어요.
그냥 불빛으로만 했어.
아, 어, 잘했어. 아, 엄마 아까 말해서 기훈이가 알았지?
아메리칸
맞다.
뭐?
아, 엄마가 아까 하지 말라 그래서 기훈이가 알았지? 어이구, 뭐야, 저 고스트 아니야?
스스키. 엄마 봐봐요.
네.
이쁜 거야, 우리 아가야. 우리 이쁜 아가야.
엄마 잘 봐.
음.
응?
아빠, 이쪽도 모기가 없고 이 엑스레이 카메라에 모기가 찍혔을 때 여기다.
응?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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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우와, 예쁘다.
이 카메라는 모기비 카메라인데 모기 찾을 수 있어. 모기 액션! 나요! 나요!
응.
도시 옆으로 옆으로 해서 액션!
애기요, 애기요, 애기요.
아, 등에다 해달라고? 자기 등에다 해달라는데, 원이가? 기훈아?
아니 나도 좀 시원해서 좀 형님도 힘드니까 좀 하자.
<laughs> 알겠어, 그래.
몽댕이 해야겠다.
야, 형님도 좀 해. 형님도 좀 쉬면서 해.
유령이다.
저기 유령이다. 아이고, 무서라. 저거 뭐야? 아이고, 무서워.
파워! 액션!
응. 배가 슬슬 고파오기 시작했어.
뼈가 보이지, 배. 지금 가르치고 있어.
결제 수단 및 포인트 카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를 사랑한다, 사랑해. 할아버지를 사랑해, 사랑해.
계산대에 있는
이기원.
결제 수단 및 포인트 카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양파를 얻었어, 오늘.
우량주, 맥주, 제품을 제외한.
이거. 기원아, 그게 뭐야? 물고기, 물고기. 기원아, 걔 누구야? 맞아, 진짜 커. 어.